셀레늄은 우리 이제 실제 직접적으로 암세포를 괴사시키는 기능에도 관여를 해요. 우리 셀레늄하고 암하고 관계에서는 이 셀레늄은 이게 면역하고도 관련이 있고요. 그리고 항암 작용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또 아주 좋은 미네랄로서 작용도 하고. 그럼 한번 이 부분들 한번 살펴보면은 일단 대개 이제 면역을 먼저 한번 볼게요. 우리 면역 세포들이 제대로 힘을 발휘하려면은 우리가 에너지가 있어야 돼요. 그 에너지를 공급을 신호를 주는 게 바로 이제 갑상선에서 신호를 줘요. 갑상선에서 갑상선 호르몬이 미토콘드리아에다가 에너지를 만들려는 신호를 보내주는 그런 호르몬이거든요. 근데 갑상선 기능에 티 쓰리가 있고 티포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티 쓰리가 실제적으로 호르몬으로서 작용을 해요. 근데 대개 우리 셀레늄은 티포에서 티 쓰리로 바꾸는데 촉매 작용을 해주는 그런 미네랄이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갑상선 기능을 높여줘요. 그리고 우리 한국 사람들 이렇게 모발 검사를 해보면 수은 농도가 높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수은 농도가 이게 높게 되면 이 수은이 갑상선 기능을 떨칩니다. 그래서 갑상선 기능을 떨치기 때문에 이것을 역전시킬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또 셀레늄이에요. 그래서 셀레늄은 갑상선 기능을 좋게 해서 결과적으로 면역세포의 미토콘드리아 에너지를 많이 생산을 하게 해서 씩씩하게 암하고 잘 싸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또 하나, 셀레늄은 우리 이제 실제 직접적으로 암세포를 괴사시키는 기능에도 관여를 해요. 보통 apoptosis란 말을 쓰는데 이게 세포 자살하는 기능을 강화를 시켜주는 게 셀레늄이고요. 그리고 또 이 셀레늄은 우리가 피 오십삼이라는 우리 몸 안에서 암세포를 이렇게 바로 죽이는 그런 유전자가 있어요. 그, 그 중에 가장 그 중요한 유전자가 피 오십삼이거든요. 근데 피 오십삼이 암 환자들한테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에서 변이가 와요. 정상적이지 못하는 거예요. 예, 이런 경우에 이걸 조절해 줄 수 있는 게 셀레늄이에요. 그래서 셀레늄은 그런 기능도 같이 가지고 있고, 그리고 미네랄로서도 항산화 작용도 가지고 있는 게 우리 셀레늄이거든요. 또 셀레늄은 직접적으로 스스로 항산화 작용도 있겠지만 글루타치온, 아마 여러분들 글루타치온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글루타치온을 우리가 이 산화형을 환원형으로 바꿔주는데도 셀레늄이 또 들어갑니다. 그래서 셀레늄은 저는 우리 환자들한테 설명할 때 가끔 이 말을 해요. 셀레늄은 한방에서 뭐 약방에 감추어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듯이 암에 있어서는 약방의 감초 역할을 하는 게 셀레늄이다. 그래서 셀레늄 보충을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셀레늄 많은 음식도 먹어야 되고, 셀레늄은 음식만 가지고 다 보충하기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보조제를 사용하기도 하고 약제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저는 셀레늄은 보조제보다는 약제를 쓰라고 해요. 왜냐하면 셀레늄은 몸 안에 들어올 때 단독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단백질하고 결합이 돼 있는 셀레늄은 우리 몸 안에 잘 들어오지를 못해요. 근데 대개 우리 자연에 있는 셀레늄은 전부 단백질하고 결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단백질이 붙어 있으면 그만큼 잘 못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음식에서 셀레늄이 들어오는 양이 아주 극히 적어요. 근데 기능식품은 음식을 농축시켜 놓은 거다 보니까 이 단백질하고 결합되어 있는 게 많아요. 그래서 셀레늄은 어 우리가 약을 먹는다는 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약으로서 먹어야 되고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셀레늄이고, 그리고 셀레늄은 가능한 한 빈속에 먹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음식하고 먹게 되면 또 단백질하고 붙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빈속에 먹어야 되고. 그래서 이 결론적으로 보면 셀레늄은 우리 암 치료하는데 아주 중요한 미네랄, 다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그런 미네랄이고, 셀레늄만 보충이 잘 되어도 암 치료에 상당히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간 경화도 있는 암 환자입니다. 이런 상태로 셀레늄이나 아연을 약으로 먹어도 되나요? 간 경화가 있어서 이제 간 기능은 이제 많이 떨어지죠. 간 경화가 있지만 우리가 간 기능 수치가 이제 어떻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제 간 경화가 있으면서 신장 기능은 또 어떻게 됐는지 하고도 좀 차이가 나고요. 간 수치가 많이 올라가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셀레늄이라든지 이제 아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너무 과량으로 먹는 것은 도움이 되질 않는데, 특히 이제 아연 같은 경우는 신장 기능하고도 같이 맞춰 봐야 됩니다. 그래서 아연은 신장 기능이 안 좋은 분들은 아연은 좀 피하시는 게 낫거든요. 근데 간 기능 수치가 괜찮고, 즉 그 에스지오티, 에스지피티라는 게 있어요. 이 부분이 괜찮고 신장 기능이 괜찮으면 셀레늄이나 아연은 어느 정도까지는 먹는 것은 괜찮습니다. 셀레늄을 영양제로 먹어도 되나요? 아니면 약 처방을 받아서 먹어야 되나요? 암 환자입니다. 여기서 아마 영양제라고 말씀하시는 게 기능식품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셀레늄은 사실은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음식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부분이죠. 우리가 만약에 암에 이제 이환이 된 경우에는 셀레늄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특히 이제 항암이나 방사선 이런 부분들 수술하게 되면 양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적은 양 가지고는 감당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자, 기능식품하고 약하고 그럼 차이점은 뭐냐면, 기능식품에는 대개 셀레늄하고 단백질이 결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이걸 셀레노프로틴이라고 해요. 그리고 약은 단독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주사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바로 이제 혈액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주사제를 통해 들어가기 때문에 별 상관이 없지만, 경구로 먹는 경우에 있어서는 우리가 그 셀레늄이 단백질하고 결합이 되어 있으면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흡수가 잘 안 돼요.
대개 이제 저희들이 권하는 것은 다른 미네랄은 대개 이제 뭐 경구용으로 뭐 기능식품이나 이런 부분에서 구분을 안 하는데, 셀레늄만큼은 저희가 아셀렌 나트륨, 즉 무기 셀레늄, 단백질이 떨어져 있어야 돼. 셀레늄 단독으로 돼 있는 걸 우리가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려면 기능식품이나, 요즘에 기능식품에도 보면 아셀렌 나트륨이 계속 나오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확인된 것 같으면은 먹어도 되는데, 그렇지 않는 경우는 아셀렌 나트륨인 셀레늄만 단독으로 있는 약으로 섭취하는 게 가장 효율적으로, 그리고 단시간에 셀레늄을 섭취할 수 있는 음식품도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우리 셀레늄이 우리 암 치료하는데 아주 중요해요. 셀레늄은 어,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셀레늄이 우리가 단순한 미네랄이지만 우리가 뭐 약방에 감초하듯이 우리 암 치료하는데 일종의 감초 역할을 하는 게 아닌가. 그만큼 셀레늄은 어, 중요해요. 그리고 세계적으로 암이 많은 나라와 많지 않은 나라를 보면은 토양에 셀레늄이 많으냐 적으냐 하고 관련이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만큼 셀레늄은 어, 중요한데, 특히 이제 셀레늄은 우리가 이제 갑상선 호르몬이 티 포라는 게 있고 티 쓰리라는 게 있는데 활성이 티 쓰리예요. 이게 티 포에서 티 쓰리로 바뀌는데 셀레늄이 들어가서 영향을 해요. 그래서 갑상선 호르몬을 활성화를 시켜서 우리가 에너지 대사를 잘 해줘야 돼. 그래야 면역세포도 에너지 대사가 돼가지고 힘내서 잘 싸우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또 우리 항산화 작용을 해요. 그래서 우리 글루타치온 같은 경우에 산화형을 어, 환원형으로 바꿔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또 세포 자살을 촉진시켜서 암세포를 죽이는 어, 그런 역할을 하고, 이 셀레늄은 아주 그런 작용들이 다양하니 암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우리 환자분들이 질문한 것 중에서 셀레늄이 많은 음식, 셀레늄이 많은 음식은 여러분들이 잘 알죠. 브로콜리를 제일 번으로 꼽죠. 그 다음에 이제 견과류 쪽에 이제 셀레늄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셀레늄을 설명을 드릴 때 항상 그걸 이야기해요. 저는 셀레늄은 음식으로 보다는 보충제가 오히려 낫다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토양에 제주도를 빼고는 토양에 셀레늄이 별로 없어요. 내륙에는 대부분 다 화강암이 많아서 우리 토양에 셀레늄이 부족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토양에 셀레늄이 부족하니까 그 토양에서 자란 채소나 이런 부분들도 셀레늄이 부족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음식에 셀레늄 함량이 적어서 있는 문제가 하나 있고요. 먹었을 때 우리 몸 안에 흡수가 잘 돼야 하잖아요. 근데 셀레늄은 대부분 다 셀레늄하고 단백질하고 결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셀레노프로틴이라고 하는데, 결합이 돼 있으면 덩치가 너무 커져요. 그래서 잘 들어가지를 못해요. 셀레늄 단독으로 무기 상태의 셀레늄이 돼야 우리 몸 안에 잘 들어가요.
그래서 아셀렌이라는 말을 쓰는데 단백질이 붙어있지 않나. 근데 음식 속에는 다 단백질하고 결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 안에 흡수율이 아주 떨어져요. 그래서 요즘에 나오는 약이라든지 보충제는 이렇게 단백질을 떼버리는 거예요. 셀레늄은 우리가 토양에 있는 음식을 통해서 먹는 거, 우리 보면 음식의 함량이 셀레늄 양이 얼마만큼 있다 해서 이것 먹으면 충분하다, 그렇게 계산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음식을 통해서도 먹지만 꾸준히 먹잖아요. 음식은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지만 그런 부분이 있겠는데, 우리 암 환자분들은 셀레늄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아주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수술을 한다든지 항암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에 셀레늄 소모가 훨씬 더 많아져요. 이런 셀레늄을 다 이렇게 보강을 하려면은 음식만 가지고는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보충제를 같이 사용을 하거나, 그리고 셀레늄이 약재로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통해서 보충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우리 환자분한테 답은 음식만 가지고 만족할 수 없다고 말씀드립니다.